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산청 산불이 사흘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빠른 진화만큼이나 주민들과 진화대원들의 안전을 바라는 마음입니다. SCS 뉴스 속보 시작합니다. 산청에서 발생한 대형 산불 진화 작업이 사흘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정부는 산청을 특별 재난지역으로 선포하고 진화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는데요. 자세한 현장 상황을 김현준 기자 다시 연결해 들어봅니다. 김현준 기자.
진화 작업이 시작된 지 사흘이 지났지만 여전히 불길은 잡힐 기미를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제 두 눈으로 날리는 재가 보일 정도입니다. 오늘 오전 10시 기준 진화율은 50%입니다. 강한 바람과 연무로 헬기의 접근이 어려운데 건조한 날씨까지 겹치면서 산불이 빠르게 확산되고 있습니다. 현재 산불 영향구역은 1,340헥타르에 달하며 전체 화선 길이 40km 중 20km가 아직 진화 중입니다. 산림당국은 내일 풍속이 2배에서 3배가량 높을 거라며 오늘 진화에 최선을 다할 거라면서도 주불 진화를 장담하긴 어렵다고 밝혔습니다. 안타까운 소식도 있었습니다. 산불 진화에 투입됐던 창녕군 소속 산불 진화대원과 공무원 등 4명이 숨졌고 6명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현재는 진화헬기 31대와 진화 차량 217대, 인력 2,049명을 투입해 불을 끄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산청군 시천면에서 SCS 김현준입니다.
예, 산청에서 발생한 대형 산불이 사흘째 계속되면서 주민들의 불안이 커지고 있습니다. 현재 500여 명의 주민들이 대피 중인 가운데 정부는 특별 재난지역을 선포했습니다. 대피 현장에 나가 있는 김순종 기자 연결합니다. 김순종 기자.
네, 저는 지금 산불로 대피한 주민들이 모여있는 산청군 단성중학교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에는 산청군 주민 100여 명이 대피해 있습니다. 이곳 외에도 동의보감촌, 옥촌간 등 13개소의 산청군, 하동군 주민들이 대피해 있는 상황입니다. 이틀 전인 지난 21일 오후 시작된 불이 계속 번지면서 지금까지 산청에서만 330여 명, 하동에서만 110여 명의 주민이 대피해 있습니다. 주민들은 밤새 이곳에 머물며 산불 상황을 지켜봤습니다만 잡히지 않는 불길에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특히 살던 주택이 불에 탔다는 소식에 앞으로 살아갈 길을 걱정하는 주민과 농가 밭이 탔다며 한숨을 내쉬는 주민도 있었습니다. 행정당국에 따르면 이번 산불로 주택 6채, 사찰 2개소 등 15개 건물이 불탄 것으로 알려집니다. 정부는 산불이 일어난 산청군 일대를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했습니다. 대형 산불로 특별재난지역이 선포된 건 전국 기준 6번째이고 서부 경남에서는 처음입니다. 특별재난지역 선포에 따라 산불로 피해를 본 사유시설과 공공시설에 대해서는 복구비 일부가, 주민들에게는 생활안정자금 등이 지원됩니다.
행정당국은 오늘 바람이 비교적 옅어짐에 따라 진화에 총력을 다하겠다는 입장입니다. 다만 전국 곳곳에 산불이 일어나면서 인력과 장비 집중에 다소 어려움이 있는 걸로 알려집니다. 인근 주민들도 안전에 각별한 주의를 기울여야 하는 상황입니다. 하루빨리 산불이 진화되길 바라며 산청군 단성중학교에서 SCS 김순종입니다.
행정안전부가 어제 저녁 6시를 기준으로 경남 일원의 재난사태를 선포하고 산청을 특별재난지역으로 지정했습니다. 이번 선포로 인력과 장비, 물자 동원과 응급지원 등 조치가 확대됩니다. 또 위험지역 출입 제한과 통제도 강화됩니다. 한편 대형 산불로 인한 특별재난지역 선포는 이번이 6번째입니다. 오늘 오전 10시 기준 산청 산불 진화율이 50%로 파악됐습니다. 불길이 남아있는 40km 중 20km가 진화 중이며 나머지 20km는 진화가 완료됐습니다. 산청군 시천면에서 발생한 산불은 하동군 옥종면 일부 지역까지 확산됐습니다. 일출 뒤 헬기 30여 대와 차량 200여 대, 진화 인력 2천여 명이 투입돼 진화 작업에 나서고 있습니다. 산청 산불 피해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이번 화재로 오늘 오전 9시 기준 4명이 사망했으며 중상 5명, 경상 1명이 발생했습니다. 또 주택과 창고, 차량 등 15개소가 불에 탔습니다. 산청과 하동 등 산불 발생 지역 인근 주민 400여 명이 대피소로 이동했습니다. 산청에서는 340여 명이 동의보감촌 휴양림과 단성중학교 등으로 대피했으며 하동 주민 110여 명도 대피소로 옮겨갔습니다. 또 어젯밤 산불 지역과 인접한 진주시 수곡면 일부 마을 주민 120여 명이 인근 학교로 대피하기도 했습니다. 산청에서 발생한 대형 산불 진화 작업이 사흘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정부는 산청을 특별 재난지역으로 선포하고 진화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는데요. 자세한 현장 상황을 김현준 기자 다시 연결해 들어봅니다. 김현준 기자.
네, 저는 지금 화재가 발생한 산청군 시천면에 나와 있습니다. 진화 작업이 진행된 지 사흘이 지났지만 여전히 불길은 잡힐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이곳에서는 제 두 눈으로 날리는 재가 보일 정도입니다. 오늘 오전 10시 기준 진화율은 50%입니다. 강한 바람과 연무로 헬기의 접근이 어려운데 건조한 날씨까지 겹치면서 산불이 빠르게 확산되고 있습니다. 현재 산불 영향구역은 1,340헥타르에 달하며 전체 화선 길이 40km 중 20km가 아직 진화 중입니다. 산림당국은 내일 풍속이 2배에서 3배가량 높을 거라며 오늘 진화에 최선을 다할 거라면서도 주불 진화를 장담하긴 어렵다고 밝혔습니다. 안타까운 소식도 있었습니다. 산불 진화에 투입됐던 창녕군 소속 산불 진화대원과 공무원 등 4명이 숨졌고 6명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현재는 진화헬기 31대와 진화 차량 217대, 인력 2,049명을 투입해 불을 끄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산청군 시천면에서 SCS 김현준입니다.
산청군에서 발생한 대형 산불이 사흘째 계속되면서 주민들의 불안이 커지고 있습니다. 현재 500여 명의 주민들이 대피 중인 가운데 정부는 특별 재난지역을 선포했습니다. 대피 현장에 나가 있는 김순종 기자 연결합니다. 김순종 기자.
네, 저는 지금 산불로 대피한 주민들이 모여있는 산청군 단성중학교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에는 산청군 주민 100여 명이 대피해 있습니다. 이곳 외에도 동의보감촌, 옥천간 등 13개소의 산청군 하동군 주민들이 대피해 있는 상황입니다. 이틀 전인 지난 21일 오후 시작된 불이 계속 번지면서 지금까지 산청에서만 330여 명, 하동에서만 110여 명의 주민들이 대피해 있습니다. 주민들은 밤새 이곳에 머물며 산불 상황을 지켜봤습니다만 잡히지 않는 불길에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특히 살던 주택이 불에 탔다는 소식에 앞으로 살아갈 길을 걱정하는 주민과 농가 밭이 탔다며 한숨을 내쉬는 주민도 있었습니다. 행정당국에 따르면 이번 산불로 주택 6채, 사찰 2개소 등 15개의 건물이 불탄 것으로 알려집니다. 정부는 산불이 일어난 산청군 일대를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했습니다. 대형 산불로 특별재난지역이 선포된 건 전국 기준 6번째이고 서부 경남에서는 처음입니다. 특별재난지역 선포에 따라 산불로 피해를 본 사유시설과 공공시설에 대해서는 복구비 일부가, 주민들에게는 생활안정자금 등이 지원됩니다. 행정당국은 오늘 바람이 비교적 옅어짐에 따라 진화에 총력을 다하겠다는 입장입니다. 다만 전국 곳곳에 산불이 일어나면서 인력과 장비 집중에 다소 어려움이 있는 걸로 알려집니다. 인근 주민들도 안전에 각별한 주의를 기울여야 하는 상황입니다. 하루빨리 산불이 진화되길 바라며 산청군 단성중학교에서 SCS 김순종입니다.
네, 산청 산불이 사흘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총력 대응에도 불구하고 계속 확산되고 있는 건데요. 진화 작업이 진행되고 있는 산청 산불 현장 지휘본부에서 진행된 브리핑을 통해 현장 진행 상황 들어보겠습니다. 박명균 경남도 행정부지사입니다.
경남 산청 지역 산불 진화 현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3월 21일 산청군 시천면에서 발생한 산불은 하동군 옥종면 일부까지 확산되었으며 경상남도와 산림청을 중심으로 소방청, 경찰청, 군부대, 기상청 등 유관기관이 긴밀한 협조 체계를 구축하여 총력 대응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산불 진화 상황입니다. 진화율은 30% 이나 일출과 동시에 헬기가 진화 작업을 진행하려고 했으나 연무가 많아 지연되고 있습니다.
지상에서는 공중진화대와 산불재난 특수진화대, 도 강력 산불진화 전문진화대, 소방군인 등 2049명을 투입하여 민가와 시설로 산불이 확산되지 않도록 차단하고 있습니다. 기상이 좋아지는 대로 산불 진화 헬기는 산림청 14대, 도 임차 헬기 7대, 군부대 7대, 소방청 2대, 경찰청 2대, 국가국립공원공단 1대로 총 33대를 동원하여 진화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주민 대피 현황입니다. 산청군 254세대 344명과 하동군 76세대 117명, 총 330세대 461명이 동의보감촌, 옥천간 등 13개소로 대피를 완료하였습니다. 시설 피해는 주택 6개소, 사찰 2개소 등 15개소가 전소되었습니다. 인명피해는 사망 4명, 중상 5명, 경상 1명입니다. 우리 도는 유관기관과 긴밀한 협조체계를 유지하고 가용재원을 총동원하여 도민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뒷산에 확 내려오는데 막 한 시간도 안 돼서 막 온 동네 번지 그 건네까지 가비고 막 대번에 불천지에 대비돼요. 그런 게는 막 군에서 왔다 보면 참 젊은 청년들이 많이 왔더라고요. 그리고 그거 싸놓은 보따리 들고 나오려고 게 막 아이고 막 필요 없다고 막 그만 끄고 나오더라고요.
사람
얼른 얼른 나가야 된다고. 싹 내려앉아보고 아무것도 없다 해요.
나오고 난 게 몸띠 나오고 난 게.
아무것도 없다. 옷도 한 개 안 가왔어요. 밤에 뭐 그새 봐야 잠도 올게 안 오고 생각해 자서. 그래 누 자고 있나 이제 가서 식사하고 저리 가고 식사하고 왔어요. 어쩌긴 몰라요. 아이고 어찌가 들어가 보고.
예, 3월 21일 오후 3시 반경 돼서 저희 집이 동네에서 제일 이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3시 반에 나오니까 갑자기 저 넘에서 불길이 한 10m 정도, 200m 거리에서 집 쪽으로 막 오길래 그때 급히 뭐 구급약하고 대충 막 지금 필요한 거 몇 가지만 챙겨가지고 바로 대피를 하게 되었습니다. 몇 채가 지금 뭐 이어서 정확히 파악은 못하는데 한 몇 채 그래 뭐 소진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약간 피해로 있고, 예.
그래도 뭐 우리가 그날 저녁에 잘 해관에서 뭐 이리 보낼 수 있었던 거는 그래도 공무원들, 소방공무원, 특히 경찰 공무원, 뭐 군 면에서 많이 그래도 뭐 마을에 지켜주셔가지고 그래도 그날 잘 보냈습니다. 피해로 지금 뭐 감나무도 그렇고 많이 피해로 뭐 엄나무 뭐 이래가지고 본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좀 뭐 최대한 지원을 많이 해주셨으면 합니다.
행정안전부가 어제 저녁 6시를 기준으로 경남 일원의 재난사태를 선포하고 산청을 특별재난지역으로 지정했습니다. 이번 선포로 인력과 장비, 물자 동원과 응급지원 등 조치가 확대됩니다. 또 위험지역 출입 제한과 통제도 강화됩니다. 한편 대형 산불로 인한 특별재난지역 선포는 이번이 6번째입니다. 오늘 오전 10시 기준 산청 산불 진화율이 50%로 파악됐습니다. 산청군 시천면에서 발생한 산불은 하동군 옥종면 일부 지역까지 확산됐습니다. 일출 뒤 헬기 30여 대와 차량 200여 대, 진화 인력 2천여 명이 투입돼 진화 작업에 나서고 있습니다. 산청 산불 피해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이번 화재로 오늘 오전 9시 기준 4명이 사망했으며 중상 5명, 경상 1명이 발생했습니다. 또 주택과 창고, 차량 등 15개소가 불에 탔습니다. 산청과 하동 등 산불 발생 지역 인근 주민 400여 명이 대피소로 이동했습니다. 산청에서는 340여 명이 동의보감촌 휴양림과 단성중학교 등으로 대피했으며 하동 주민 110여 명도 대피소로 옮겨갔습니다. 또 어젯밤 산불 지역과 인접한 진주시 수곡면 일부 마을 주민 120여 명이 인근 학교로 대피하기도 했습니다. 예, 높아진 기온과 낮은 습도, 강한 바람 때문에 산청 산불의 진화가 어려운 상황입니다. 여기에 전국 동시다발 산불로 인력과 장비 투입도 여의치 않아 보이는데요. 산불 인근 지역에서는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더 이상의 인명피해가 없길 바라며 이상으로 산청 산불 관련 뉴스 속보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